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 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해피 바이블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칠백이십이 강 사람이 죽으면 바로 천국에 가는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바로 낙원에 있으리라고 말씀을 했는데, 오늘 제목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죽으면 바로 천국에 가는가 라는 제목인데요. 나와 함께 낙원에 오늘 있다는 그런 내용은요, 그날 바로 천국에 가지 않았습니다. 그 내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이 내용은 예수께서 그 십자가를 지실 때 강도가 있었었잖아요. 근데 그 강도 보고, 오른쪽 강도 보고 하는 말씀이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런 말씀을 했는데, 그날 바로 낙원에 가지 않았다는 그런 내용은 예수님이 삼 일 동안 무덤에 계셨잖아요. 삼 일 동안 무덤에 계시고 그 후에 해받으신 후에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보시게 되면 해 받으신 후, 해 받으셨다는 거는 십자가의 고통을 받으신 후에 저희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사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저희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 돌아가셔서 영으로 계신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의 일을 전파를 하셨는가 하면 옥에 있는 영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했다고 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구 절에 보시게 되면 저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시니라. 그래서 예수님이 영으로 계실 때에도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셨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내가 낙원에 있으리라 천국에 그날 못 갔다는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칠 절에 보시게 되면 오랜 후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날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그러니까 오랜 후 어느 날을 정한 그때가 오늘이라는 거지 우리가 생각하는 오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강팍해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음성을 듣게 되면 강팍해 하지 말고 주님의 뜻을 알아야 하는 그러한 시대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생각하는 오늘하고 하나님께서 생각하는 오늘의 시간의 개념이 전혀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편 구십 편 사 절에 보시게 되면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경점 같을 뿐입니다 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점과 같이 아주 짧은 시간이 주님의 천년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베드로서 삼 장 팔 절에도 보시게 되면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생각하는, 주님이 생각하는 시간의 개념 오늘과 우리가 생각하는 오늘이란 개념, 그러한 시간이 전혀 다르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이 죽으면 바로 천국에 가는가라고 했는데 가장 믿음이 좋았던 사람들이 순교자들이잖아요. 그러면 순교자들은 천국에 안 갔다면 어디에 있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육 장 구 절을 보시게 되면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저희의 가진 증거를 인하여 죽임을 당한 영혼들, 그 죽임을 당한 영혼들은 순교자들이잖아요. 그들이 제단 아래에 있다고 했습니다. 제단 아래에 있다는 것은 이제 천국이 아니고요. 계시록 육 장 십 절에 보시게 되면 큰 소리로 불러 가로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신원하여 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렸나이까. 그래서 제단 아래서 어, 순교자들의 피값을 갚아달라고 호소하는 데가 이제 제단 아래란 말이죠. 그래서 순교자들도 천국에 이제 바로 간 것이 아니고 제단 아래에서 이제 호소를 하는데 언제 가게 되냐면요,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루어져야 가지요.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가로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때는요, 일곱째 나팔 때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곱째 나팔 때 이루어짐으로 다섯째 인을 뗄 때까지 그 순교자들이 제단 아래에서 호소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나라가 어, 언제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일곱째 나팔 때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로 이루어진단 말이죠. 세상 나라는 이 땅 위에 있는 그러한 나라들을 가리키죠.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나라에 임하옵시며, 나라가 임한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나라가 임하고요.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나라는 세상 나라로서 땅에서 이루어질 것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예수님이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다고 했는데 그 처소는 그리스도의 나라를 위해서 이제 처소를 예비하시죠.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래서 처소를 예비하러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면 처소를 예비하러 가셨는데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보시게 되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으니 너희에게 일렀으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처소를 예비가 되면 다시 오셔가지고, 다시 오신다는 것은 재림이죠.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처소를 예비하러 가셨지 지금 그리스도의 나라가 다 아, 마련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예비하러 가신 주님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러한 새하늘 새 땅, 이 천국은요, 천국이 새하늘 새 땅으로도 표현이 됐는데 창조한다고 했습니다. 창조하는 새하늘 새 땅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을 보시게 되면 보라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창조는 만들어가는 것이죠. 예수님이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 거나 창조하는 거는 마찬가지죠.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새하늘 새 땅을 창조하러 갔는데 이 이사야에 있는 새하늘 새 땅은요, 어, 거기에서 이제 포도원도 재배하고 농사도 짓고 어, 같이 주님과 더불어 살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있는데 나무의 수완같이 생명이 길다고 했고요. 백 세에 죽는 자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새하늘 새 땅은 죽음이 있는 그러한 새하늘 새 땅이고요. 죽음이 없는 새하늘 새 땅은 계시록 이십일 장에 가서 이루어지는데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다고 했습니다. 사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은 다시 사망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새하늘 새 땅도 죽음이 있는 새하늘 새 땅이 있는가 하면은 죽음이 없는 새하늘 새 땅도 계시록 이십일 장에 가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 순교, 믿음이 좋은 순교자들이 아직 천국에 못 갔는데 언제 천국에 그들이 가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내가 보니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뱀을 받은 자의 영혼들, 목뱀을 받은 자의 영혼들은 순교자들이죠. 그들은 이제 육체는 없고 영혼들만 있잖아요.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 살아있는 자는요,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 안 한 사람들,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순교자들은 영혼들만 있고요. 살아서 주님을 맞이한 자들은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 안 한 자들이 순교자들 영혼과 한 영을 이루는 것입니다. 어떻게 한 영을 이루냐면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에 보시게 되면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라고 했습니다. 주님과 합한 자들이 그러한 그리스도의 예, 그리스도로 더불어 한 영이 되는데 목뱀을 받은 자의 영혼들, 순교자들의 영혼들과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한 그러한 살아있는 자들이 한 영을 이룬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때에 천국에 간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첫째 부활이라고 했고요. 둘째 사망이 다스리는 권세가 없는 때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래서 오늘 바로 가신 것이 아니고 오랜 후 어느 날을 정한 오늘에 갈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칠 절을 보시게 되면 오랜 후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날이라고 미리 같이 일렀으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강팍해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느 날을 정한 오랜 후를 가리킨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순교자들은요, 다섯째 인을 뗄 때 제단 아래에서 호소한다고 했습니다. 계시록 육 장 구 절에 보시게 되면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저희의 가진 증거를 인하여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자기의 핏값을 갚아달라고 호소하는 때가 아, 다섯째 인을 뗄 때 순교자들의 영혼들이 호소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들이요, 그리스도의 나라, 천국에 갈 수 있는 때는요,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가지, 이루어진 후에 갈 수가 있죠. 계시록 십칠 장 십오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가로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그래서 세세토록 왕노릇 할 수 있는 그때는 그때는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고요. 땅에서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 보시게 되면 나라의 임하옵시며 그리스도의 나라가 임하고요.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래서 땅에서 이루어질 것이 예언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은 지금 처소를 예비하러 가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처소를 예비하러 가셨고 새하늘 새 땅도 창조되어 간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을 보시게 되면 보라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에 있는 이 새하늘 새 땅은요, 이사야 육십오 장 이십 절에 보시게 되면 백세에 죽는 자가 아니겠고 백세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새하늘 새 땅, 이사야에 있는 새하늘 새 땅은 죽음이 있는 새하늘 새 땅이고요. 죽음이 없는 새하늘 새 땅은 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다시 사망이 없고라는 것을 볼 때 사망이 없는 새하늘 새 땅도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믿음이 좋은 그 순교자들이 천국에 가는 그런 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내가 보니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은 자의 영혼들, 목배임을 받은 자의 영혼들은 순교자들이죠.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천년 동안 왕노릇 하는데 순교자들은 영혼들이, 영혼들만 있잖아요. 지금 영혼들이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 아니한 그러한 자들이 살아서, 살아있는 자들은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 안 한 자들이 순교자들의 영혼들과 한 영을 이루는 것입니다. 어떻게 한 영을 이루냐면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에 보시게 되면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그래서 주님과 합하는 그러한 영들, 그들이 이제 순교자들의 영혼이죠. 이러한 순교자들의 영혼들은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뱀을 받았기 때문에 이들은 주님과 합한 자의 영혼으로서 살아서 살아서 그리스도를 맞이한 자들은 짐승과 우상에 경배 안 한 자들, 그들하고 한 영을 이루어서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그때는 천년 왕국의 시대로서 어, 사람의 죽는, 죽는 유아가 있다는 것을 볼 때 여기에서는 어, 죽음이 있는 새하늘 새 땅이지만 계시록 이십일 장에 가서는 죽음이 없는 새하늘 새 땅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 가서 보시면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는 새하늘 새 땅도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칠백이십이 강 사람이 죽으면 바로 천국에 가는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